오늘은 서프 루어를 나왔다. 지난 영상의 테트라포트가 낚시를 시작하시는 분들께 다소 접근성이 떨어지기에 이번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해변으로 왔다. 오늘 사용할 태클은 네사 엑스알, 뱅키시 오천, 합사 일 점 오오, 쇼크는 카드 채비로 대체하고 메탈은 요즘 제일 핫한 초실전 낚시 롱슈터 사십오 그램이다. 간지러움이 낚시 집중을 방해한다. 낚시 중이라도 간지러운 건 못 참는다. 아무래도 피딩 시간이 끝난 늦은 시간 낚시를 시작해서 느나는 아니었다. 하지만 꾸준하게 열심히 던져본다. 히!
나이스. 네. 보니까 뭐 때로 들어와 있는 것 같진 않고요. 뜨문뜨문 잡히네요 계속. 아, 롱슈터 첫 번째 훅에 제대로 물었어요.
삼치 낚시는 정말 쉬우니 손맛을 느껴보고 싶은 분들은 꼭 해보길 바란다. 열심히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던지고 열심히만 하면 된다.
그냥 멀리 던지고 빨리 감고 뭐 jerking도 한 번씩 해주고, 진짜 너무 쉬워서 그래서 이제 더 추천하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다음 주 어, 배를 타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루어 낚시 위주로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낚시를 해보려고 해요. 음, 그걸 또 컨텐츠화 하려고 하고. 근데 이제 어, 루어 낚시만 하시는 분들은 아, 이거 왜 배 낚시가 올라와 하면서 어, 저 구취하지 말아주세요. 그러니까 다양한 낚시를 함으로써 아, 낚시에 대한 경험치를 쌓아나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영상이 뭐 재미없다면 어쩔 수 없는데 어, 최대한 이제 도움이 되게 만들려고 하고 있으니까 어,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어, 재밌게 봐주세요. 어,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최고고요.
히!
또 머리를 제대로 물었습니다. 아, 이게 뭐가, 와, 미쳐버리겠다. 이게 지금 본선이 팔 호짜리거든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끊어먹고 왔어요. 롱슈타 털린 거 진짜 어이없네요. 아, 서프에서 털릴 거라고 생각도 못하고 그 하나밖에 안 챙겨왔었고, 그 또 이제 품절 대란이어가지고 구매하기도 어렵거든요. 아이 참, 뭐 이렇게 된 거 조금 빨리 어 여기 좀 소개 한번 드려볼게요. 어, 아저씨는 삼치 잡고 있어. 삼치. 어, 삼치. 우리 학생은 뭐 잡았어?
저요?
어.
아직까지 무소식이에요.
아, 진짜? 아, 금방 잡을 거야 또. 낚시를 많이 좋아하나 봐.
네.
<laughs> 우리 학생 이거 <laughs> 어, 이거를 아빠한테 내장을 따가지고 소금 쳐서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.
감사합니다. 네. 네, 여기다 넣어줘.
어, 엄청 맛있어 이거 소금 구워 먹어.
알아요.
어, 알아?
이거.
<laughs> 그래. 어, 재밌게 낚시하고. 자, 여기 제가 지나온 길이에요. 어, 이 솔나무 때문에 어, 너무 기분 좋게 딱 이동을 했었고요. 여기 화장실입니다. 여기 바로 옆에 슈퍼가 있어가지고 뭐 군것질도 먹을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여기 주차장. 자, 여기 주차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건너편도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제가 이제 낚시한 곳입니다. 어, 이 맞은편도 뭐 낚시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. 아, 이렇게 어, 오늘도 재밌게 낚시를 했고요. 우리 시청자님들도 어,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하고요. 어, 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또 항상 어복 충만하시길 바랄게요. 다음에 뵐게요. 안녕. 끝.